잘 잤다. 잘 잤어. 아니, 엄마 이불 정리하려고 했는데 칠라마 이렇게 있으면 <laughs> 엄마가 이불 정리를 할 수가 없잖아. 어? 이렇게 예쁘게 자고 있으면. 어? 팬서도? 팬서 병원 가야 돼. 병원 가자. 네가 갈라고? 너도 갈 거야. 너도 갈 거야. 너도 갈 거야. 너도 갈 거야, 바보야. <laughs> 너도 병원 갈 거야, 바보야. 너네 둘 다 병원이다, 이놈들아. <laughs> 속상해. 펜짜. 다 나았나 보러 가는 거야. 넌 가만히 좀 있고. 이놈의 손들아. 아프지 마.
약 펜서는 5인분 나왔어요.
네.
146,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넹. 너무하잖아. <laughs> 다 젖었어, 머리가. 아주 귀 소독을 신나게 했나 본데. 화가 났어. <laughs> 화가 많이 나신 팬서님? 찔라마, 형제들이 어떤 고통을 당하고 왔는지 아느냐? <laughs> 아느냐? 너는 잠만 쿨쿨 자고 있었자.
맛있네. 먹어볼래? 아, 다 썼다. 꼬다리는 내 거. 산책 가자. 불태웠다. 아니, 운동을 하러 가기 전부터 땀이 못 살아. 가자, 운동하러 가자. 가자.
아니 맨날 시원하다가 왜 오늘 갑자기 더워지냐고.
오늘 하루만 그래.
아 진짜. 토리, 코스모스가 피었어. <laughs> 예쁘잖아. 날씨가 너무 좋네. 깻잎? 와, 대추가 이렇게 많이 열리는구나.
이렇게까지 많이 열려?
sokcho 사람 다 먹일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산책 맞냐고. 극기훈련이라고 나 지금. 뭐야 이거 박이야? 이거 뭐야, 이거 뭐라 그러는 수세미인가? 오, 신기하다. 이런 거 이거 써보기만 했지. 가마솥 있고 막 장난 아니야. 장독대 있고. 귤 내 스타일이구만. 오, 밤이 진짜 실한 게 달려있네. 우와. 안녕, 꼬맹이. 꼬맹아. 헐, 무서워. 무서워, 뭔가. 와, 멋있다. 오. 너 엄청 멋있게 생겼구나. 기다려봐, 토리. 목말랐죠, 우리 애기? 아니, 또 하자고? 우리 2시간 반이나 했는데 산책? 집에 가자. 우리 너무 많이 했어. 야, 너 다리 아파서 병원 갔다 왔는데 이렇게 계속. 가자. 저희 선생님 부르는데 왜 대답을 안 하시죠? 귀요미들.
딸이. <laughs> 애기들 잘 시간이에요. 초코 잠깐. 피곤하다. 자자 자자. 몇 분이야? 이게 나잖아. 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클럽 좀 귀찮으니까 그냥 생각날 때.
망했쥬? 당뇨 전 단계쥬? 혈압은 간신히 통과했고 키가 더 커졌어. 무슨 일이야? 아니 원래 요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? 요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조금만 더 나왔으면 이 밖으로 나갈 뻔했잖아. 다행히 근육은 표준 이상, 체지방량은 표준 졸라 이상, 체중도 표준 졸라 이상, BMI 34.6. 나머지는 무난해 보이고 심한 과체중. 한 달 뒤에 또 찍으러 가야지. 잘 놔둬야겠다.
맛있겠다. 와. 존맛. 미친. 두 마리 가져오길 잘했네. 너무 맛있어. 클리어. 넌 저녁이다. 가자. 다리 또 아파? 잘해봐, 잘해봐. 잘해봐, 잘해봐. 옳지, 가자. 못 디디겠어? 아파? 아니, 세 발로 하지 말고. 어이구, 아니 다리 아픈 애 맞냐고. 맞냐고, 아픈 거냐고, 안 아픈 거냐고. 다 왔다. 다 왔어, 다 왔어, 도리야. 아, 힘들어. 안녕하세요. 들어와. 들어와. 아, 너무 오르막길이야. 아, 너무 오르막길이다. 아, 카페 가야겠다, 카페. 카페. 아, 수혈, 아, 수혈. 아. 진짜.
아이고, 다리. 미용 잘하셨어요? 이리 와봐. 엄마한테 와봐. 미용 잘하셨어요? 나도 누가 씻겨줬으면 좋겠다, 토리야. 목욕도 시켜주고, 어? 머리도 깎아주고, 어? 애기들, 토리. <laughs> 미용 잘하고 왔어? 보자, 얼굴 좀 보자. 아이고, 펜서도 왔어? 찔라마. <laughs> 양고기 맛있어. 확실히 살짝 구워서 레스팅한 게 훨씬 맛있네. 어디 갔지? 클리어. 끝. 수고하겠다.
딸이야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, 이리, 이리 올라와. 괜찮아. 엄마 돈 벌어올게. 푹 자고 있어. 찔러미도 돈 벌어올 테니까 놀고 있자. <laughs> 우리 애기도 귀염이 놀고 있어. 엄마 돈 벌어올게. 가기 싫어. 가기 싫어. 날씨가 좋군요. 난 출근.
아, 뭐 찾으려고 그랬지?
<laughs>
나 또 까먹었어, 그 사이에. 나 뒤에 저런 이유가 있는데.
통? 레몬통? 아니에요. <laughs> 바닐라빈. 잘 있었죠? 타오 잘 있었어? <laughs> 아이고 좋아.
오늘은 컨디션
타오. 타오. 타오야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아이고. 들어 누우셨어요. <laughs> 신메뉴. 12kg 빠졌어.
이렇게 보여.
<laughs>
나만 안 빠져.
아, 좀 빠진 것 같은데?
전 똑같아요.
아, 그래?
꾸준히 해야 할 텐데 한 1년치를 끊었는데.
응. 엉망진창이 됐네. <laughs> 뭐가 틀어지지 않았어.
음,
아, 그 무슨 페퍼로니가 들어있네.
음.
오히려 어제는 좀 있었다는데?
까까 가져왔지롱. <laughs> 이건 뭐야? 물고기 기다리고 있었어? 거기서 한 마리 먹었어요? 빵님이 한 마리 먹었죠? 생선 먹었어? 나비도 깎아줄까? 기다려. 손 <laughs> 했어. <laughs> 달라고 하기도 전부터 하는 거야? 기다려봐. 미안해. 자세 좀 잡고. 손. 옳지. <laughs> 요즘 달라고 안 해도 잘 주네. 옳지. 빵내미도 하나 더 먹을 거야? <laughs> 이제 그만.
아씨, 빨대 안 들고 왔네. 빨대를 안 들고 왔어.
막걸리.
막걸리 있어요? 대박. 저 막걸리 한 잔 주세요. 수현님 먹어봤어요?
맛있어요?
너무 맛있어.
안 먹을 거야? 지금 고민하고 있긴 한데.
걸어가자. 맛있죠?
이게 무슨 느낌이지?
<laughs>